실화, 가장, 주장, 뇌피셜, 기타, 우리 주변 인간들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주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나는솔로 십일 기 현숙님, 그리고 외과의사 영수님, 그리고 정숙님, 뭐 이 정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일 화 드디어 이제 여자 출연자들이 자기소개가 끝났어요. 일단 뭐 현숙님 같은 경우는 어, 이미지가 이제 십일 기의 절세 미녀라고 알려져 있는데, 나이는 서른다섯, 서울 뭐 동작구 살고 뭐 필라코리아 뭐 여기에서 일하는 것 같아요. 취미는 뭐 골프 좋아하고 뭐 운동을 해서 그런지 몸매도 뭐 다부진 그런 몸매예요. 일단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야기한 걸 들어보면 이게 현숙님이 말을 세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옥순님도 그렇긴 한데 옥순님이랑 현숙님 같은 경우는 말하는 게 세요. 이게 직설적이기도 하고 이제 말투 자체가 이제 톡톡 쏘는 그런 말투란 말이에요. 처음에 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었는데 이제 뭐 정을 떼려고 한다 이런 말을 이제 자기소개에서 하죠. 뭐 언제는 뭐 쟁취한다고 하더니 갑자기 뭐 정을 뗀다 이런 말은 뭐 본인도 자존심이 세다 뭐 이런 뜻이겠죠. 정을 뗀다는 사람은 뭐 물론 상철님이고, 상철님이 뭐 본인에게 관심이 없어 보이니까 본인은 그냥 마음이 접은 것 같아요. 너 아니더라도 나 다른 사람 만나면 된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상철님이 연하인 것도 있고, 아 여기서 이제 상철님이 서른세 살이고 현숙님이 서른다섯이에요. 현숙님이 누나죠. 그냥 뭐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면 장거리 연애가 될 거고 뭐 미국 가기 싫고 뭐 그러니까 그냥 뭐 저 말을 듣고 마음을 딱 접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첫 데이트 선택에서 이제 외과 의사 영수님의 선택을 했죠. 아 물론 일 대일 데이트는 아니었고 이제 변리사 정숙님이랑 그렇게 이 대일 데이트를 했는데, 이게 참 영수님도 남자인 게 정숙님이랑 이야기할 때 보면 표정이 딱딱하게 굳어서 아무 말도 안 하다가 현숙님이랑 딱 이야기를 하는 순간 표정이 탁 트이죠. 정숙님이랑은 뭐 수술 상담하는 것처럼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뭐 가망이 없습니다. 영수님도 뭐 어쩔 수 없는 남자인 거예요. 이쁜 여자 앞에서는 그냥 사죽을 못 쓴 거죠. 그러니까 의사쌤들을 보면 진짜 쑥맥인 공부만 한 그런 의사쌤들이 있고, 의사라는 직업을 이용을 해서 이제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본 그런 선생님들이 있는 거죠. 이제 뭐 영수님 같은 경우는 외과 의사니까 뭐 바빠서 못 만났을 수도 있고, 직업만 보면 정숙님이 변리사인데 의사만큼은 아니더라도 이게, 이게 얼마나 빵빵한 직업이에요. 뭐 어떤 면에서 보면 의사보다 더 나을 수도 있죠. 어쨌든 뭐 영수님 같은 경우도 본인 직업이 괜찮아서 그런지 굳이 뭐 직업이 빵빵한 여자를 찾지는 않을 거예요. 정숙님 같은 분은 뭐 나는솔로 나오기 전부터 소개팅에서 숱하게 만나봤을 테고, 정숙님의 만나러 나는 솔로에 나오진 않았겠죠. 적어도 그냥 뭐 이쁜 여자를 만나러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뭐 생각까지 제대로 박혀있다 그러면 결혼까지 가는 거고, 일단 얼굴 보고 선택을 하겠죠. 우주인은 개인적으로 이야기한 걸 들어보면 정숙님이 참 결혼하기 좋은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성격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뭐 현명해 보이고, 외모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뭐 있었겠지만 이게 참 집안을 무시 못하는 게, 영철님이랑 정숙님이 육촌 사이죠. 영철님도 반듯한 그런 이미지고 정숙님도 반듯한 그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집안을 보는가도 싶고 유전자가 어떻게 꼬였는지, 뭐 영철님에게 간 유전자가 정숙님에게 조금만 갔으면 영철 정숙 집안이 이제 십일 기를 다 휩쓸었을 텐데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딱 현실 결혼만 보면 영호님이나 영수님 같은 분들이 정숙님 같은 분들을 만나서 결혼을 하더라고요. 본인의 직업이랑 수준에 맞는 직업을 가진 여자를 선택을 하고 외모는 그렇게 크게 보지 않고 그냥 직업이나 성격을 보고 결혼을 해요. 어, 그냥 주변 의사들이나 변호사 형들 뭐 실제 결혼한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엄청난 미인이랑 결혼한 경우를 잘 못 봤어요. 오히려 뭐 클럽이나 나이트에서 만나서 이제 사고 쳐서 결혼한 애들 와이프가 훨씬 더 이뻤지. 여튼 그냥 정숙님 같은 경우도 뭐 선자리 많고 뭐 결혼을 잘 하신단 말이죠. 현실적으로 뭐 직업이 의사라고 해도 돈 많은 의사가 아닌 이상은 그냥 어느 정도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랑 비슷한 급의 직업을 가진 사람을 만나요. 당연히 외모에 끌리겠지만 영수님도 뭐 외제차가 아닌 뭐 국산차 타고 있었죠. 그랜저 같았는데 오히려 이제 은행 다니는 영철님이 외제차를 끌었죠. 의사들 같은 경우는 의사 타이틀을 세워서 이제 어리고 이쁜 애들 뭐 결혼하기 전에 충분히 만나봤기 때문에 결국 그래도 결혼은 정숙님 같은 사람이랑 하더라고요. 영수님은 그냥 공부만 하고 여자를 많이 못 만나본 분 같았지만 영수님이 자기소개했을 때 현숙님이 진심이 느껴져서 떨렸다라고 했는데 그건 뭐 의사라서 떨린 거지 뭐 진심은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의사인 걸 알았겠지 뭐. 직업에 대한 뭐 사명과 뭐 책임감 이런 게 느껴졌다고 하는데 무슨 병원에서 수술하고 응급실에서 뭐 씨피알 하는 걸 본 것도 아닌데 뭐 저 자리에서 책임감과 사명감 느껴요. 그냥 영수인 거지. 그냥 의사라서 좋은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 보면 영호님도 의사인데 왜 영호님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요? 치과 의사라서 싫은가? 치과 의사가 왜 싫어? 더 좋은데. 사실 그 뭐 안경을 쓰고 안 쓰고 뭐 키가 크고 안 크고의 차이지 영수님과 영호님의 이미지는 상당히 비슷해요. 둘 다 외모도 준수하고 비슷비슷한데 영수님에게는 두 명이나 갔는데 영호님에게는 왜 아무도 안 갔을까 싶고 약간 그 영수 영호님이 형 동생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영수님이 형 같고 이제 영호님은 이제 질투심 많은 동생 같고 엄마가 이제 영수님에게만 불고기 도시락을 싸줬을 것 같고 이제 영호님은 이제 뭐 김치 뭐 깍두기 김 나부랭이 뭐 이런 거 넣어줬을 것 같고 뭐 차별대우 다 할 거 다 해놓고 뭐 똑같이 사랑한다고 뭐 그런 느낌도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 장남들은 이런 마음을 잘 몰라 보면. 여튼 이제 현숙님이 현재는 또 영수님에게 관심이 있어 보이지만 우준이 보기에는 분명히 또 다른 분들에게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상철님에게 다시 마음이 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왜 그런가 하면 현숙님 스타일이 열 가지 중에서 아홉 가지를 잘하고 한 가지를 못하면 그냥 끝이에요. 그냥 거기서 그냥 마음이 틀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스타일이 깐깐한 거죠. 이런 건 좋은데 아 이런 게 좀 걸려요. 이런 대사를 잘 칠 것 같고 자존심도 센 편이고 이야기하기 전엔 잘 몰랐는데 약간 센 언니야. 이제 영수님이랑 데이트할 때도 영수님 입장에서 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본인이 처음에 선택을 한 건 영숙님이었다. 하지만 현숙님도 마음에 있었다. 이건 누가 봐도 똑같이 대답을 할 거예요.
거기 대놓고 영숙님을 선택을 한 건 나의 착오, 처음부터 현숙이 너였다 이렇게 말한 것도 이상하고, 지금 첫인상 선택에서 다 깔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현숙님이 여우라고 느껴지는 게, 영수님이 영숙님을 선택한 걸 보고 왜 영숙님을 선택을 했냐, 아, 지금 이제 마음이 없냐, 뭐 이런 걸 직설적으로 물어보죠. 근데 이건 뭐라고 말하기가 그래요. 이제 첫 만남이잖아요. 말 그대로 현숙님은 상철님에게 다시 마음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아, 영숙님은 이제 마음을 접었습니다 라는 말을 해요. 아직은 모르는 거죠. 근데 저 상황에서 영수님이 영숙님에게도 아직 마음이 좀 있어요 라고 하면 뭔가 현숙님이 떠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웃긴 게 현숙이 지는 마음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말하기가 애매한 거예요. 현숙님 같은 경우도 딱 직감을 한 거죠. 내가 너를 픽하긴 했지만 넌 나를 뿌리치기가 힘들 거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현숙님이 전 남친이 영수님 같았다고 하는데 결론은 좋은 사람이지만 재미가 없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온 분들이 다 숱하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본 사람들이에요. 모태솔로 특집도 아니고 영수님도 정숙님 같은 사람을 많이 만나봤고 현숙님도 영수님 같은 사람 많이 만나본 거죠. 영수님도 정숙님 같은 사람이 결혼하기 좋은 사람이란 걸 알지만 이쁜 여자를 찾는 거고, 현숙님도 영수님이 결혼하기 좋은 사람이란 걸 알지만 재밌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이거 하려고 나는솔로 나온 거죠. 전국적으로 얼굴 팔아가면서. 그냥 단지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였다면 그냥 동네에서 소개팅이나 했겠죠. 보통 이런 경우 역대 옥수님들이나 이제 십일 기 현숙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시작은 가볍게 가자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은 나중에 만나봐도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초반에는 그냥 가볍게 연막으로 한두 명 뿌려주고 진짜 마음에 있는 사람에게는 이 회차나 이제 삼 회차에 올인을 하면 되는 거예요. 웃긴 게 최종 선택까지 가느냐라고 하는데 최종 선택 또한 본인이 마지막까지 간을 보고 남자가 하게 만드는 거죠. 육 기 옥수님도 결국 영호님이 마음에 있었지만 육 기 미군 대위 영수님에게 연막을 뿌렸었죠. 팔 기 옥수님도 팔 기 상철님에게 연막을 뿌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이제 가물가물한데 그때도 이제 상철님을 먼저 첫인상 선택을 해가지고 상철님 마음을 흔들어 놨었죠. 그러니까 이게 다 연막이에요. 알아보고 싶었다 이런 말은 마음에 든다가 아니고 일단 내가 널 선택할 리가 거의 없는데 그냥 부담 없이 시작하면서 다른 사람을 물색을 해보겠다 이런 마음이 큰 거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너무 노골적으로 내가 너 마음에 든다 이런 식으로 속마음 다 보여주고 나면 그 남자가 밀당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대 옥순이 여우들이나 십일 기 현숙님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매우 잘 알고 있는 거고, 사실 겁나 마음에 들어 하면서도 내가 너 아니면 다른 사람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로 접근을 하는 거죠. 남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다른 마음을 먹었다가는 이 사람을 놓칠 것 같고, 그러니까 다른 한눈에 팔지 못하는 거죠. 뭐 물론 그 과정에서 희생되는 남자들만 불쌍한 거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이쁜 여자들이 접근을 했다고 해서 거기서 주눅들 필요 없고 눈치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당당하게 할 말하고 나도 너 아니면 다른 사람 만나면 돼 이런 태도로 나가야지 오히려 더 먹히는 거예요. 여자들은 일단 남자를 만만하게 보는 순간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현숙님은 시작부터 영수님을 조금 만만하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영수님도 그냥 정숙님을 만나세요. 뭐하러 거기 쩔쩔매고 있어. 우주인이 마음 같아서는 진짜 기잡고 끌고 나오고 싶다 정말.